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출 실적이 있었죠. 이천육백십억. 이 부분이 단순히 이 분기 실적이 아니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결국은 연결 실적, 연결 실적 공시를 봐야 되고요. 반드시 또 중요한 건 주가에 영향을 미쳤던 거는 지금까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부분의 실적이 중요했었죠. 어쨌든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 이천육백십억이에요. 요 파-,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한 번 나왔어요, 공시가. 근데 일 분기를 참고해 보면 일 분기의 매출액이 사천육백육십구억, 사천육백칠십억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얘는 공시가 세 번 나왔거든요. 처음에 이천육백구십억 정도가 나왔어요. 이천육백억, 뭐 이천칠백억 정도, 이천육백억 정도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 대략 이백십억 원이죠. 트룩시마. 그 다음 오백 원, 오백억 원짜리가 하나 있었어요. 이거 개발비용, 씨티피 오십구 개발비용 분당 사례에서 받은 건데, 중요한 건 상업화 판매되는 날부터 십 년이 경과될 때까지 안분하여 매출로 회계 처리할, 십 년 동안 분산해서 매출을 인식하기 때문에 이거 그냥 빼버리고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한번 보자고요. 일 분기에 단일 판매 공시 세 번이었죠. 이 오백억 원 빼고요. 그냥 과감하게 빼고 이백십억, 이천육백팔십억, 그래서 이천구백억이 나왔습니다. 연결 기준 사천오백억, 일 분기 실적이었거든요. 매출 기준. 그래서 이 분기 단일 판매 공시 한 번이었죠. 지금 이천육백십억인데 이 부분이 셀트리온 이제 케약 이천육백십억 나왔죠. 오늘 나왔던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출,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연결 매출 확인해야 되고요. 다케다 매출, 요것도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용역, 용역 매출, 항원 진단키트 매출. 이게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진단키트 매출인데 이게 작년 십이월 미국 프라임 헬스케어의 디아트러스트, 요게 판매 계약이 있었는데 사월 초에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품의 실제 판매가 매출 인식이 이 분기부터 되는 건지 제가 좀 확인을 하려고 전화 통화를 하고 싶었는데 연결이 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사천오백억 초중반 플러스 알파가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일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연결 기준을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요. 컨센서스, 증권사 컨센서스가 대략 한 오천사백억 정도 되거든요. 셀트리온 실적 컨센이 회사 정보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는데 작년부터 대략 컨센서스 범위 안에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이 좀 오천억대에서 왔다 갔다, 오천억 조금 미달될지 오천억 조금 올라갈지 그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실적이 또 어떻게 나오는지 중요하겠죠. 오늘 공시의 핵심이 두 가지죠. 계약 금액 이천육백십억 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한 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내용물이 램시마, 트룩시마, 렉키로나예요. 여기에 유플라이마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지금 이게 의미하는 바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요 내용을 좀 한번 좀 의미를 하고 갈게요. 제 생각에는 유럽 치료제 오늘 선택이 됐잖아요. 그쵸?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척 크겠죠? 한국에서는 중요하지 않아. 그렇게까지 국가에 봉사를 하고 있는데 거의 원가로 공급을 하는데 그렇게 그렇게 아주 물어뜯죠. 그런데 유럽에서는 유럽에서는 전 세계 지디피 총량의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이십칠 개국의 선택을 받은 유럽 치료제에서는 지금 선택을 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일 공장을 렉키로나를 풀로 생산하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대한 부분이 실적으로 줄어든 건지 경영진이 판단했었을 때 다른 제품의 생산을 줄이고 렉키로나의 비중을 확대를 해서 오늘 이유 치료제 선정의 의미, 한 방에 물줄기를 틀지 좀 시간을 갖고 지켜보자고요. 이 분기 실적, 이 부분은 연결 기준 실적을 반드시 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셀키앙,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적을 봐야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부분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차분하게 한번 다시 한번 결과를 지켜볼 수 있도록 하고요. 정리를 하면 연결 실적 공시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증권사 컨센서스와 큰 차이가 작년부터 좀 없었긴 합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매출 실적도 확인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삼 분기, 사 분기로 갈수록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게 많잖아요. 그리고 이유, 이씨의 치료제 선정이 의미하는 바가 무척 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찔끔찔끔에 대한 그런 계약 공시 내용이 아니겠죠. 그쵸? 걔네는 대규모 이십칠 개국 전 세계 지디피 비중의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영국 빼고 그런 대규모로 생산을 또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델타형 변이에 대해서도 중화능이 있을 확률이 무척 높죠. 그리고 렉키로나 빼고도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이제 속도를 붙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차분하게 회사의 실적을 앞으로 기대하면서 기다려보자고요. 셀트리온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 유럽 유망 코로나십구 치료제 선정됐다는 소식입니다. 대단한 소식이죠. 전세계 인구 칠십팔억 명, 그중 이백여가 국가 중에서 치료제를 개발한 국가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턱없이 적죠. 그쵸? 여기에 전세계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영국을 빼고 이 유럽에서 이십칠 개국에 대량으로 이제 공급될 수 있다는 그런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자체적으로 이 생산할 수 있는 자국 내에서 씨엠오를 하든 또는 판매를 하던 이런 부분을 준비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앞으로 이게 찔끔찔끔 이 매출 계약이 나올 게 아니라 대량으로 소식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연장선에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세히 한번 볼게요. EC 렉키로나 포함 유망 코로나십구 치료제 다섯 종 선정, 시월까지 최소 세 개 승인, 여기 안에 들어가겠죠. 다섯 개에는 네 가지 항체 치료제와 항바이러스제가 있죠. 릴리, 리제네론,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그리고 지에스케이 비어, 그리고 릴리의 항바이러스제 총 다섯 가지입니다. 렉키로나 이엠에이 rolling review 진행 중, 유럽 전역의 빠른 공급 위해 최선 다할 것.
셀트리온의 코로나십구 치료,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가 이씨로부터 유망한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선정됐다. 이씨는 유럽 지역 전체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유망 코로나 치료제 다섯 개를 선정해 발표했다. 이씨에서 코로나십구 유망 치료제 관련을 선정해 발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이씨는 이번 유망 치료제 선정과 관련해 백신 접종이 빠르게 진행되는 상황에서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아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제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또한 유망한 치료제를 추가적으로 확인하는 한편 유럽 전역에서 사용 가능한 최소 세 개의 치료제를 오는 시월까지 승인하고 연말까지 총 다섯 개의 치료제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이다. 최소 세 개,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총 다섯 개 치료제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이다. 전 세계 이백여 국가 중에서, 그리고 전 세계 칠십팔억 명 이상의 인구 중에서 단 다섯 개의 치료, 그중 세 개의 치료만이 치료제가 이 셀트리온이 들어간다는 의미가 무척 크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시간이 발생하겠지만 그토록 기다림의 끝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으로 찍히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인내와 참을성을 가지고 우직하게 기다려보자고요. 셀트리온은 렉키로나 외 다른 세 개의 유망 항체 치료제와 함께 현재 이엠에이에서 롤링 리뷰를 진행 중에 있으며 최근 안정성과 유효성을 확인한 렉키로나의 글로벌 임상 삼상 결과도 이엠에이에 제출을 완료했다. 또한 셀트리온은 각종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긍정적인 동물 효능 시험 결과를 확보해 세계 각국의 규제기관에 제출하는 등 렉키로나 허가를 위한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이번 EC 유망치료제 선정은 유럽연합 전문가들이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판단에 의해 이뤄진 결과라며 진행 중인 이엠에이 롤링 리뷰에 집중해 렉키로나가 유럽 전역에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활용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현재 확산되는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대응 가능한 적절한 치료제 개발에 전념하겠다. 렉키로나 하나만 갖고도 대부분의 변이에 중화능이 가능하고 델타도 무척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델타가 끝이 아닐 거 아니에요? 플랫폼을 가지고 이미 개발 초기부터 이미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준비가 되고 있다. 코로나 치료제로 그리고 진단 키트로 이미 준비가 끝판왕으로 앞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는 셀트리온과 함께합니다. 기본적인 셀트리온의 바이오 시밀러 그리고 바이오 베터 신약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진단 키트는 셀트리온과 함께하는 숫자로 잡히게 될 겁니다. 미국에서 릴리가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유통 중단됐다는 소식이죠. 변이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 릴리, 에테세밥 그리고 밤나리밥, 밤나리밥 단독 사용도 변이에 대한 부분 때문에 유통이 중단됐었죠. 그래서 릴리 이 항체 치료제, 칵테일 치료제, 칵테일 두 가지죠. 하나는 밤나리밥 릴리, 그리고 에테세밥은 바로 중국에 있는 기업으로부터 받았던 부분이죠.
상하이 준시, 릴리 같은 경우에는 중국 기업과 협업을 했죠. 칵테일 항체, 리제네론도 로슈와의 협업, 카시리밥, 임데비밥. 그쵸? 셀트리온은 단일 클론 항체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척 큰 것 같아요. 단일 회사가 단일 클론 항체로서 대부분의 변이에 가능하다. 대단한 거죠. 또한 우리 또한 칵테일 항체로서 지금 코로나가 앞으로 발생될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모든 변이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서른여덟 개의 항체를 가지고 준비를 이미 하고 있으며 임상에 들어갈 준비를 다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준비가 되고 있다. 그리고 지에스케이, 비어가 협업을 했고 이번에 또 하나 항바이러스제 릴리. 요거는 치료 기전 자체가 좀 다르죠. 염증을 줄이는 항바이러스제, 중증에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 있으며 항체 치료제와 조금 사용 방법이 다를 수가 있겠죠. 결국 셀트리온은 정말 유효성과 안정성에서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델타 변이 자신감을 가지고 차분하게 기다려보자고요. 셀트리온 약세 뿔랑개미들 정부 발표에 주주들 손해 청와대 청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청원했던 부분이 언론에 조금 나오고 있어요. 쭉 청와대 청원 내용이죠. 아직도 많은 참여 인원이 필요하니까 더욱더 많이 알려주시고요. 이렇게 좀 그래도 언론에 전달이 된다는 게, 홍보가 된다는 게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계속되는 청원과 알림을 주위 사람들에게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거 제가 어제 자기 전에 봤잖아요. 이거 뭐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이 뭐 모교에 야구부에 백억 지원하겠다 뭐 이런 부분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 찌라시니까 결국 찌라시로 결판이 났죠. 그래서 이런 거 보면 그냥 휴지통으로 버리시면 됩니다. 왜? 우리는 너무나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이런 거 아, 정말 의미 없는 내용입니다. 셀트리온 진화형 렉키로나 개발 중 삼 분기 임상 돌입. 이게 삼십이 번 항체를 가지고 삼 분기에 임상에 돌입했다는 그런 소식이에요. 바이오 그, 바이오 그 어디죠? 바이오 코리아에서 얼마 전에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결국 플랫폼도 준비를 하고 있다. 코로나를 치료제 그리고 진단키트에 대해서 앞으로 끊임없이 플랫폼을 삼아서 끝판왕으로서 갈 겁니다. 결국 코로나 치료제도 하나의 우리 셀트리온의 영역으로 들어온다. 바이오 시밀러, 바이오 베터, 바이오 신약, 케미컬, 그리고 직판에, 그리고 하나의 추가적인 부분으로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한국에서 걷어찬 렉키로나 이유 유망 코로나 치료제 선정. 아, 정말 이분 이 제목이 시원하면서도 가슴이 좀 아팠던 것 같아요. 우리 자국에는 지금 자국 치료제, 자국 국민을 위해서 셀트리온 임직원들이 목숨 걸고 개발을 해서 지금 원가에 공급을 하는데 이렇게 핍박을 받죠. 근데 세계 강대국인, 초강대국인 미국과 유럽 양분하고 있는 이유에서 코로나 치료제 선정되었다는, 어차피 램시마를 기준으로 봤을 때도 한국은 크게 중요하지 않았죠. 그쵸? 상징적인 부분이었는데 결국은 세계에서 인정을 받으면 이 부분은 다 끝나. 노이즈가 종료가 되는 부분인데 좀 시원하면서도 좀, 어, 제 마음속에 조금 그랬던 부분이 있습니다.
셀트 사랑의 구님, 우리 주주분께서 좀 시원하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축하, 이유, 유럽연합, 유망한 치료제로 렉키로나 선정. 전세계가 인정한 렉키로나, 그것을 만든 회사가 셀트리온이다. 전세계가 최고라고 인정하는데 니들만 인정 못하고 있다. 렉키로나는 보너스고 진짜는 세계 최고의 바이오시밀러 회사라는 사실이다. 향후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메 등등 엄청난 시밀러가 출격한다. 매출 십 조라는 단어가 각인시켜줄 날이 조만간 올 거다. 국민 세금으로 변호사비 쓰지 마라. 자, 이렇게 시원한 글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그날까지 이공일팔님께서 자료를, 좋은 자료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중요한 내용만 좀 보고 갈게요. 세 번째, 가능한 이유 내에서 생산 가능하게 하고 공동구매 입찰을 통해 회원국에게 균등 분배한다. 오월 초 이유 보건국장 연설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에 대한 이유의 목표 및 전략이 처음 발표됐죠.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씨에서 치료제로 선정됐다는 소식이죠. 중요한 것만 좀 보면 치료제가 승인되었을 때 가능한 빨리 충분한 양을 반드시 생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첫 번째 industry matchmaking 대지표 짜기 행사가 칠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날 개최가 될 것입니다. 이 대지표 짜기가 치료제 개발업체와 이유 내 생산업체를 연계하기 위한 이벤트일 것이라 추정이 된다, 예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유의 전략을 보면 가능한 이유 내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씨엠오 형태일 수도 있고 기술 이전 및 판권 계약 형태가 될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이제 나오는 이유에서 이 부분이 정말 무섭게 단순한 찌글찌글한 그런 계약 규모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쵸? 자, 마지막으로 이 부분 볼게요. 현재까지 돌아가는 분위기를 봤을 때 시월까지 선정될 최소의 세 개의 치료제는 릴리 칵테일 항체를 제외한 네 개의 치료제가 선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분이 이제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이유에서 최소 세 개로 표현한 것은 가능한 더 많은 치료제를 확보하는 이기 때문에 릴리의 칵테일 치료제를 추가 보완한다면 최소 세 개의 치료제에 포함될 가능성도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시월까지 이러한 절차를 통과한다면 유럽 물량은 한 방에 끝나는 조단위 대규모 계약입니다. 저 또한 기대가 되고 기다려집니다. 지금까지의 이 기다림, 차분하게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자고요. 매출은 씨엠오 업체에서 렉키로나주를 팔고 난 후 정산할 것이기 때문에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주가 주기적, 주기적으로 꼬박꼬박 현찰이 들어옵니다. 회사에서는 돈만 세면 되고 우리는 회사가 돈을 얼마나 세고 있는지 구경만 하면 됩니다. 이천이십팔 년 그날까지. 이분이 이제 참고적으로 하나 더 남겨주셨는데 짧게 언급을 하나 하고 갈게요. 미국 시장의 변화와 셀트리온의 기회. 그날까지 이공육팔님이 한 가지 더 자료를 남겨주셨는데 제가 이거 좀 짧게 큰 그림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미국 시장이 전 세계 의약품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진짜 진짜 세계를 정복하려면 미국 시장을 반드시 정복을 해야 되죠. 그래서 오바마 케어 핵심입니다. 그래서 바이오 시밀러가 대세일 수밖에 없죠. 늘 정부 부채도 커져가고 있죠. 막대한 재정 정책으로 인해서. 그리고 대세일 수밖에 없어요. 왜? 유효성은 뛰어나면서 동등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사에 계속 등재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거 지난번에 제가 언급드렸던 내용인데, 바이오시밀러를 사용함으로 해서 미국 시밀러 시장, 미국 시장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바이오시밀러가 기록을 한다면 연간 칠십억 달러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을 것이다. 향후 십 년간 오백사십억 달러의 비용을 절-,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엄청난 비용이죠. 그래서 사실 미국 시장은 앞으로 먹을 게 엄청나다. 미국 램시마, 인플렉트라죠. 그리고 트룩시마 아직도 먹을 게 많죠. 그리고 추후 출시가 되는 바이오시밀러가 줄줄이 미국을, 유플라이마도 결국은 넘어가겠죠. 그쵸? 램시마 에스씨는 신약으로 출시하기 때문에 얘는 적수가 없어요. 그리고 계속 줄줄이 나오는 바이오시밀러들이 유럽을 정복한 이후에 곧바로 미국으로 넘어가게 된다. 그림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하고 유럽 기준으로 먼저, 유럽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기존 삼마는 유럽을 점령을 했죠. 특히 램시마, 그쵸? 하나의 브랜드가 됐잖아요. 유럽은 이제 수성이 중요하죠. 그리고 추가로 나오는 바이오시밀러가 유럽을 먼저 침투하면서 정복해 들어가겠죠. 유럽 기준. 그런데 미국 기준으로는 이제 먹을 게 아직 한참 많이 남았다. 램시마, 인플렉트라, 그리고 트룩시마가 이제 이만큼 먹었다고 한다면 땅을, 앞으로 먹어야 될 땅이 훨씬 더 많이 남았다. 그쵸? 훨씬 더 먹어야 될 많은 땅들이 줄줄이 일로 넘어가서 점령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된다고 늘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 부분 언급하고 갈게요. 셀트리온 vice president가 유월 이십일 날 인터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통화하고 아이알 담당자랑 통화했는데 같은 말이더라고요. 크게 차이가 없었고 임상 삼 상도 롤링 리뷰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임상 이 상도 롤링 리뷰를 진행하는데 임상 삼 상도 특이한 상황이기 때문에 롤링 리뷰를 진행하고 이 부분이 육 주에서 팔 주, 그러니까 두 달 최대 팔월 이십이일 이전에서 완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치료제 선정됐다는 소식이고요. 삼 분기 말까지 판매 허가 승인을 기대한다. 그래서 우리가 차분하게 조금 힘들지만 기다리자고요. 제가 이번 오늘 막 마치면서 이 말씀 좀 드릴게요. 코로나, 렉키로나 아까 제가 언급을 드렸죠. 시차만 발생한 분, 변이 대응 플랫폼까지 치료와 진단키트를 가지고 하나의 셀트리온의 실적을 차지할 것입니다. 하나의 비중으로서, 코로나 비중으로서, 코로나 섹터로서 앞으로 회사가 대응을 끊임없이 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매출에 시차만 발생할 것 반드시 한 가지 역할을 충실하게 할 것이며, 바이오 베터와 신약, 램시마 에스씨를 신약으로 미국에 출시를 하죠. 에스씨 제형, 그리고 에이디씨, 그리고 오천억 투자해서 무려 오천억을 투자해서 글로벌 생명공학센터를 건립을 하고 있죠. 연구인원 육백 명에서 이천 명까지 늘립니다. 그쵸? 이게 셀트리온의 미래죠. 바이오시밀러 열여덟 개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만 있고요. 신약 바이오 베터까지 포함하면 스물다섯 개의 파이프라인이 앞으로 줄줄이 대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글로벌 케미칼 프로젝트 에프디에이 generic 허가 열여덟 개, 스무 개를 넘어가서 삼십 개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개까지도 진행이 될 수 있는지 보며 셀트리온 유에스에이를 통해서 미국을 점령하는지 지켜볼 수 있도록 하며 다케다 동아시아 사업부 열여덟 개 제품권을 인수를 했잖아요. 그쵸? 앞으로 조단위의 매출이 케미컬에서도 진행이 될 수 있을 부분이라 충분히 기대가 되죠. 원래 케미컬과 바이오 의약품 이 부분을 양팔에 쥐고 빅파마로 가기 위해서는 정조준해서 가야 돼요. 그리고 전세계 연구개발 직판, 그리고 씨알오 생산, 그쵸? 이제 매출액이 일 점 팔 조입니다. 그래서 시간으로 개인 투자자가 유일하게 승리할 수 있는 시간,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서 조금 지루하고 힘들 수 있겠지만 차분하게 앞으로 나아가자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